오, 어, 민주야, 오랜만이야. 야, 너 어제도 왔었다며. 야, 오늘은 무슨 일이야? 야, 나 진짜 너 알바 그만두고 나 혼자 죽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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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침 오늘 딱 수장고 정리하는 날인데 너 알바할래? 야, 걱정하지 마. 야, 페이도 있어, 페이도 있어.
아, 잠시만요. 잠깐만.
어, 야, 야, 민주야, 민주야!
그러니까 그쪽 말은 저기에 유령이 있다는 거죠? <laughs> 아, 뭐 저한테 관심 있어요? <laughs> Sorry, sorry, sorry.
또 쓸데없는 소리 하면 저 갑니다.
그럼 저 유령한테 저 좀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?
뭘요?
저를 아는지요?
아니까 그런 말 했겠지.
하, 그 커피까지 사드렸는데 좀 성의 있게 대답해 주시면 엄청 좋을 텐데.
하... 매일 밤 꿈에 저 토끼가 나타나는데요.
저게요? 갑자기요? 왜요?
나타나서는 억울하다고 울어대는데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면 계속 괴롭힐 거라고 그러네요.
음?
참. 근데 막상 나타나니까 말이 없네. 그쪽은 그림과 무슨 인연이 있으신 건데요?
<clears throat> 그 실은요, 제가 기억을 잃었거든요.
갑자기?
네?
장난치는 거 아니고?
네? 아니 그래서 제 이 기억이랑 그쪽 악몽이랑 좀 관련이 있는 것 같거든요.
그럴 수도.
그러면은 우리가 좀 동맹을 맺는 게 어떨까 <laughs> 이런 생각을.
그래서요?
제 기억 찾게 도와주시면 악몽에서 벗어나게 해드릴게요. 생각 있으시면 내일 한 시 여기서 다시 만나죠. 근데 이름이 뭐예요?
혹시 저한테 관심 있어요?
음.
야! 아, 알았어, 갈게, 갈게.
빨리 와.
아,
아, 오빠 애야.
아 더워서 그래, 더워서.
빨리 와.
아, 진짜. 어이.
오빠, 내가 여자한테는 나이스하게 말해야 한다고 했지.
누구?
아, 예.
안녕하세요. 저는 달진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이현지예요.
진짜 네 친동생 맞아? 달라도 너무 다른데?
왜 반말?
니도 하더만.
오케이.
이준서? 음, 어디서 들어봤더라?
저 토끼 우리 톰이랑 닮지 않았어?
교미?
인형 이름?
무슨 뜻이야?
귀요미.
음... 아, 막막하네.
뭐 생각해한 것도 없어?
무슨 소리야?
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러 왔는데, 아, 협력하자며 네가.
알았어, 알았어. 그 내가 내일까지 생각해올게.
아! 유령이 산다며. 그럼 유령 어쩔 티비 저쩔 티비 하면 되겠네.
유령 어쩔 티비 저쩔 티비? 그게 뭐야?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. 잠이나 자야겠다. 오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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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야. 유령 퇴치를 도와주시옵소서. 비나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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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 유령 퇴치를 도와주시옵소서. 오, 오, 오. 아, 현타 없네. 오호야!
어, 무슨 소리 못 들었어?
무슨 소리?
오빠가 갑자기 이래요.
겁쟁이래요.
왜 문 안 열려?
응?
봐.
여기! 언니, 펜 나쁘다고 안 되었어?
잠깐 빌린 거야. 자,
아, 맞다.
어디가?
깜짝이야, 씨.
빨리 와.
어, 갈게.
아니 아니.
야, 이러다 들키는 거 아니야?
다들 준비됐어?
야, 토끼. 실패한 것 같은데?
아, 아, 머리야. 뭐야, 이거? 야, 이거? 뭔데, 이거? 나 꺼내줘! 어?